실수 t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에 4점, A가 1,4고요. 자, 1,4. 이 점이 A. B는 5,4. 자, 5,4. 이 점이 B. C점은 2t, 0. 자, 2t 대략 여기라고 볼까요, 한번? 자, 2t. 자, 여기라고 하면은 C점 D는 0, t, 0, t. 요거 절반 정도 되니까 요점이라고 보겠습니다. 여기가 D점 이렇게 입니다. 선분 CD 위에 각 APB가 90도인 점 P가 존재하도록 T의 최대값 M, 그 다음에 최소값 small m 빼기를 구하라. 그러면 요 선상이에요. 이렇게 선분상에. 자, 여기 어딘 점 P가 있는데, 자, APB, 자, 요 각이 90도가 된다. 자, 요게 존재하게끔 하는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알아야 될까요? 고정된 두 점이 있고요. 나머지 한 점이 있는데 이게 변하면서 각이 일정하면요. 요 점의 자취는 원이 됩니다. 원이 되는데 특히 90도일 때는 AB를 지름으로 할 때, 지름으로 하는 원상이 있어요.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자, 이 원 위에 있어야지만이 우리 요 각이 이렇게 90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가 저기 중심각과 원주각 사이죠. 중심각이 180도고 그의 절반인 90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 직선이 이 원과 만나야 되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안 만나면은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다. 이거 생기지가 않고, 자, 이게 만날 때, 즉 이렇게 접할 때부터 되겠죠. 이렇게 접할 때부터 해서 뭐 두 점에서 만나는 것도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접할 때까지가 되겠네요. 이렇게 접할 때까지. 그럼 접할 조건은요, 이 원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반지름 구해보면요, 이 지름 길이가 1부터 5까지니까 4가 되겠죠. 4의 절반인 2가 됩니다. 자, 반지름 길이 2고요. 이 중심 좌표는 여기가 1과 5의 가운데니까 3이 되겠죠. 3,4. 자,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 직선의 식을 구해야 되겠죠. 이 직선의 식을 구해보면요, 기울기는 여기 2t 갈 때 t만큼 줄어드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기울기. 그리고 y절편은 t가 되겠죠. 그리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쓸 때는 이거 넘기면 되겠죠. 2 곱한 다음에 넘기겠습니다. 2 곱한 다음에 넘어가면 x 더하기 2y. 자, 2 곱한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2t는 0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 직선이고요. 점은 3,4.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공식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는요, 분모는 루트에 분자는 절대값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에는 계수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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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의 제곱, 2의 제곱 더하면은 5. 네, 분자는 요 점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대입하면은 3, 4 대입하면 8 마이너스 2t 이렇게 돼요. 자, 이 거리고요. 이 거리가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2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걸 풀면 이제 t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루트 곱하고요. 절대값 풀어주면은, 자, 요거 좀 절대값 안에서는 부호 바꿔도 상관없죠. 이걸로 2t 빼기 11 이렇게 볼게요. 2t 마이너스 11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에 4이고 뿔마 2루트 5 마이너스 2루트 5와 2루트 5 사이. 그래서 11을 더해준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죠. 자, 11 더해주면 11 마이너스 2루트 5 2로 나누면 되고요. 이것도 11 플러스 2루트 5를 2로 나누면 돼요. 이게 최소값, 이게 최대값. 빼라고 했죠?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주면요, 11 사라질 거고 4루트 5가 되네요. 2분의 4루트 5니까 2루트 5. 최종 답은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